야!
오마야 뭐 신데이루.
아깝다.
스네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5252 미연시 주인공이냐고.
잉. 네.
쿠키 한 개에 물개박수 치며 좋아해주던 나작과 언제 이리 컸어? 유유 물개박수 함 해주면 안돼요?
그거 해주면 씨발 10개로 테러 당해요. 그냥 저 다 해줘야 돼요. 한 명 해주면은 다 해줘야 된다니까.
과로사님 다 좋은데 나니 할 때 좀 작게 해주세요.
벌풍님 쿠키 10개
너무 시끄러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니 조용히 할게요.
쿠키 10.
아니, 님들 왜 화를 내세요? 아니, 그 줄이면 안 되는 거냐? 아, 너무 크다잖아요. 예? 이렇게 고맙습니다.
형 근데 왜 카톡 익십해요? 카톡 오지게 보냈는데.
카톡이 씨발 9,000개가 넘게 왔는데 어떻게 다 읽어요? 씨발 그거 힘들어서 못 읽겠어요.
이잉 물 파키스탄이랑 전쟁 난다면 어디 터트리나요?
아니, 파키스탄이랑 한국 전쟁 나면은 저 일단 살고 봐야죠.
허블 따면 20개 쏠래.
한국 군인이 제 집에 총 들고 쳐들어오면 한국 사람이에요 이러면 되고, 씨발 파키스탄 군인이 쳐들어오면은 잉 아살라말라이쿰 하면 오우 씨 동족이잖아 하면서 살아야죠.
희발세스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일단 살고 봐야죠. 전 민간인이에요, 민간인. 아시겠어요? 뭐 일본군 오면 히토미 보여주래 씨발. 아, 근데 그거 레전드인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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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한 개. 둘 중 하나만 골라봐.
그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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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스.
나 카르마 미아다.
Nice nice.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오마야 뭐 신데이루 나니 보여주는 부분이죠. 어디에 씨발 그라가스가 있는데요. 그걸 미드를 와 대가리 깨주고 싶나?
미쳐 날뛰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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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제압되었습니다.
Holy shit. 오마야 뭐 신데이루 나니 보여주는 부분이죠. 어딜 자꾸 씨발 bottom에서 돈을 먹을라 대가리 깨질라고.
전장의 지배자.
Nice nice. 나니를 해도 나니를 마렵대. 씨발 너 나가 그냥. 나가 나가 나가.
수진이는 나니보다 야발이 더 잘 어울린다.
아, 이렇게 고맙습니다. 맞아, 수진이는 욕하는 게 매력이에요. 넌 그냥 욕해라 수진아. 넌 욕하는 게 나아.
아니, 나 욕 언제 했다고 그래. 오늘은 욕 많이 안 할 거야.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늘은 욕 안 하신답니다. 우리 고수진 사마가 욕 절대 안 한다 했으니까 여러분들 다들 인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눈치 챈 거 같은데.
와드가
평화가 함께하시길.
오마야 뭐 신데이로 나니 보여주는 부분이죠. 나니 아살라말라이쿰. 아, 100개 고맙습니다. 정말로. Nice nice nice.
GG.
아, GG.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Holy shit.
공3 피스방 형 아까 바늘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는 뭔 뜻이야.
아니 그런 말이 있어요 실제로.
자랑이다 이.
아니 바늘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라. 아니 누가 나비처럼 날면은 팍 이건데 씨발 바늘처럼 확 그 아니야 찔러버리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형용사예요. 나비처럼 날아서는 벌처럼 못 쏴요. 개소리 하고 있어. 바늘처럼 날라서 벌처럼 쏘는 게 맞는 말인데 나비처럼 날아서는 벌처럼 못 쏜다니까요.
배덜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이게 된다고요? Fuck you man입니다.
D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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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sh.
그건 모기처럼 나는 거고.
아니
근데 유탁이는 이름 제비뽑기로 뽑아서 지은 거냐?
휘발세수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어린이날 선물로 낙타할 거야.
뭘 제비뽑기야 이 씨발놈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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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휘발세수님 쿠키 100개 감사합니다. 대화나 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오히려 잡자 잡자 잡 잡 잡 잡 잡 잡아 잡아 잡아. Nice nice nice. 보여주는 부분이죠. Holy shit man.
야, 가자, 가자, 가자. 나 초식에 있다.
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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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압둘알리님.
레전드다.
정령 여자는 술탄이 될 수 없나요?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아, 이렇게 고맙습니다.
압둘알리 아버지님 쿠키 20개 감사합니다.
아니 이 새끼들 씨발. 아니 너네들은 무슨 저 보러 온 게 아니야.
난이 너무 자주 싸버리면 것 같아 계속 마렵게 해적 크크크.
나니 보러 왔어요. 아니 전판에 하루 종일 나니만 했더니 이번 판 나니 뭐 한 번 안 했다고 그냥 사람 두 개 쓰네. Holy shit what the fuck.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그냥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진짜.
과로사의 4번 폭탄님 쿠키 100개 감사합니다.
아, 4번 폭탄님, 아, 100개 고맙습니다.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아, 유튜브 보고 오셨군요.
피신묘에 같이 놓고 갈테니 시계 함 터트려주라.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씨발. 아. 아살라말라이쿰. 아, 100개 고맙습니다. 뭘 미제리얼이야. 아, 일단 달려가 잡으러 가가지고 일단은 달려 루시안이 개빼고 있어요. 궁으로 앞에서 총으로 총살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거 따라가서 유리까지 마무리 플래시로 마무리했지만 아, 일단 모르가 플래시 들고 궁을 딱 들어가지만 니달리한테 아무것도 못하고 니달리 일단 니달리가 이즈리얼 끝까지 따라가고 있지만 이즈리얼이 비전이 들어오고 도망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추격하는 전재환, 추격하는 전재환, 아, 잡아먹히고 맙니다.
와.
Holy shit what the fuck. 보여주는 시점이죠. 뭘 랩하냐요.
이에야 키사로라마랄 쿠무 오바여와 나니.
아, 천원 고맙습니다.
똥겜 보면 울부짖는 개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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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전쟁을 그렇게 준비해봐라.
오마야 뭐 신데이로. 아 씨발 안됐다.
Is real.
아니 못 잡았는데 어떻게 난이를 해요. 그냥 제가 가서 타워에 꼬라박고 뒤진 다음에 난이 할까요? 아 씨발 어이없네. 수연아 니가 난이 한번 해봐라. 애들 분노 가라앉혀지가 않는다.
왜? 갑자기?
어.
아니야, 오빠가 하는 게 더 괜찮을 것 같아.
압두랄리 팬은 스님 정안되면 형이 죽을 때 난이해줘.
야, 오빠가 좀 열심히 해봐.
아니 씨발 시청자한테도 혼나는데 나는 수진이한테도 혼나네. 아 씨발 기댈 곳이 없다. 기댈 곳이 없어. 인생 갑자기 살기 싫죠.
수진이 난이하면 150개.
박난이를 너무 참아서 나퍼액이 나올 거 같아.
아니 뭘 나포 얘기 나와요 미친.
다음 난이.
아 내가 게임 던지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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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가 던지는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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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오마야 뭐 신데이루.
아깝다.
나니. 아 존나 쪽팔려 씨발. 뭐 귀여운 버전이야. 개역겨워. 그냥 역겨운 버전이라고 주문하세요. 그냥 귀여운 버전이 아니에요. 역겨운 버전이잖아요. 아무리 봐도 이건 역겨운 버전이에요 씨발. 이거 귀여운 버전이 아니고 그냥 개역겨워요 씨발. Holy shit, what the fuck, oh my god 보여주는 역겨움이었죠. 야 씨발 다키마쿠라 일로와. 어이 다키마쿠라 이리와 씨발. 이리 오라고. 어이 씨발 이리 오라고.
삼수팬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요리게 다키마쿠라 개또 다저라고 요리쿤.
명예살인가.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파키스탄에선 남자가 면도하면 착취당하나요?
Oh shit! Oh shit. 톱날 담그면 2개 살 뻔했다.
이 딸이랑 전화 끊을 때 이잉 물결표 하길래 혼자 쪽에서 옆에 형이 비유 보이냐고 해서 키키윽.
아 고맙습니다. 아 대충 한 리액션 할게요. 아살라마레이쿰. 아 고맙습니다. 정말 50개 20개 고맙습니다. 뭘 노재미야 씨발. 나한테 돈만 주면 다 재밌어 미친놈들아.
이살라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니네들 재미보다 돈 버는 내가 더 재밌어.
산 망고 먹어봤어.
니네들의 노재미든 내 알바가 아니에요 씨발.
물탕망고 진짜 맛있던데.
난 돈 벌어서 졸라 즐겁다. 난 돈 벌어서 즐거워요 씨발. 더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니 노재미여도 돼. 더 줘 씨발. 난 존나 재밌다. 아 일단 제드가 공을 쓰고 딱 들어갔지만 아무것도 못하고 대가리 깨져버렸죠. 아 이러면서 일단 루시안이 앞에서 딜을 넣고는 있지만 아무 일도 일하지 않지만 니달리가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즈리얼이 죽어버렸죠.
어, 야, 저기 맞냐?
홀리 쉣. 갓, 갓, 꽃, 갓, 갓, 꽃, 쌈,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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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
콩방처음이에요. 물결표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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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아,
갓꽃,
감사합니다.
캐리했다.
갓꽃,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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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은행이랑 계좌번호 보면 다 무자식아.
형 알라딘 주인공 형이야지 그랬어?
가고, 쌈, 갖고 쌈 참수님 50개 고맙습니다. 아, 갖고 삼 참수님 50개 고맙습니다. 대충 하는 리액션 할게요. 이 사람만큼 아, 고맙습니다.
버스 오지게 타네.
에어팟 버스 인정할게요. 야, 버스도 전복을 안 시키는 사람들이 버스도 탈 줄 아는 새끼들이 타는 거예요. 꼭 못하는 새끼들이 버스 전복시켜요. 그냥 버스 태워주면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1인분만 하면 돼요. 버스 타는 판에는 그 버스조차 전복시키는 새끼들이 있어요. 저는 승차 거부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이러면서 거부한 새끼들이 있어요. 태화도 못하는 새끼들보다는 내 할 일 하면서 씨발 딜량 꼴찌네.
만월 리액션 오지게 가능한가요?
아, 쓱싹이 코에서 나온 <laughs> 김기현님. 아, 10,000원 고맙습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당연히 리액션 오지게 가야죠. 아살라말라이쿰.
이살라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물탄 망고 보호 다차해 물결.
아, 고맙습니다.